서경성이 위기에 처한 상황에서 당시 서경의 중간 지휘관이었던 강민첨은 일단 상관인 조원을 새 지휘관으로 추대하고 성내의 민심을 수습하기 시작합니다. 새로 결성된 고려군 지휘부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성내의 백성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점을 친 것이었는데요. 미신을 잘 믿던 당시 사람들의 성향을 잘 파악한 조치였습니다. 게다가 기록에 따르면 점을 쳐보니 아주 대길한 좋은 운이 나왔고, 이에 성안의 사람들은 서경성이 결코 함락되지 않을 것임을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려 군사들과 백성들은 하나로 똘똘 뭉쳐 거란군에게 맞서 싸우기 시작했고, 거란 성종은 자신의 친위부대까지 동원하여 직접 서경성을 공략해보지만 고려군이 물을 먹여둔 성벽은 추운 날씨에 이미 꽁꽁 얼어있었고 온갖 수송 장비들까지 써가며 저항하는 서경성은 함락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전세의 미묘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그것은 바로 흥화진에서 만반의 준비를 갖춘 양규의 결사대 700기가 드디어 성문을 박차고 나와 거란군의 포위망을 휘저으며 통주성까지 순식간에 남하한 일이었습니다. 양규 부대는 통주성에서 재정비를 하는 동시에 성내의 최정예병들을 충원하여 총 1000명 이상으로 세를 불립니다. 그리고 양규는 1010년 12월 17일 6000명의 거란군이 지키고 있던 곽주성을 야습했고, 놀랍게도 단 한 번의 공격으로 곽주성을 탈환합니다. 적은 군사로 많은 군사가 지키고 있는 성을 공격한다는 발상만으로도 대단한 것인데, 단 한 번의 야습으로 6배나 많은 거란군이 지키던 성을 함락시켰다는 사실은 양규와 그의 군사들이 굉장히 정예화된 군사들이었음을 증명해준다고 하겠습니다. 10분 양보한다 쳐서 곽주성 내에 양규의 조력자가 있어 성문을 열어주는 등 양규군이 쉽게 성내로 진입할 수 있게 해주었다 할지라도 6배의 병력차를 극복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은 거란 성종의 귀에도 들어갔는데요. 중간 기지가 함락당했다는 소식과 함께 들려온 양규라는 이름에 거란 성종은 매우 불길해하며 전략회의를 소집합니다. 전략회의 결과 거란군에게는 3개의 선택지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첫 번째는 계속 서경성을 공격 후 함락시켜 중간기지로 삼고 서경성 내에 있는 충분한 식량을 바탕으로 강동 육주의 성들을 다시 차근차근 공략하여 전쟁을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서경성의 항전 의지는 강력해 보였고 성벽은 고려군이 물을 먹여 얼려두었기 때문에 기어오르기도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12월 중순으로 평안도의 기온이 영하 25도까지 떨어지는 혹한기였던 데다가 고려군이 주변 민가들의 식량과 집기류들, 초가집 지붕까지도 모두 뜯어내 서경성으로 가지고 들어가 버리는 소위 청야전술을 써둔 상태였기 때문에 사람의 식량도 말의 먹이도 모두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거란군의 공격에 서경성이 계속 버틴다면 거란군은 모두 굶어 죽거나 얼어 죽게 될 것이 자명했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고려 원정을 이쯤에서 포기하고 후퇴하는 것이었습니다. 거란군은 제대로 된 중간기지도 확보해두지 못한 상황이었던 데다가 마치 굶주린 이리들처럼 거란군의 보급로와 후방부대를 노리는 고려군들에게 야금야금 전력을 갉아먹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국으로 후퇴하여 후일을 도모하는 것은 가장 안전한 선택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거란의 2차 원정은 거란의 황제 자신과 최정예 친위군인 우피실군까지 동원했던 명실상부한 거란 황제의 친정이었습니다. 출발 전 성대하게 승전 기원식까지 치르며 자신의 군사들에게 너희는 고려를 구원할 의군 천병이다 라고 말해놓고 실상은 고려왕의 항복도 강동 육주도 얻지 못한 채 빈손으로 돌아간다면 황제는 웃음거리가 되고 그의 권위는 땅에 떨어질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거란은 세 번째 선택지를 선택합니다. 그것은 바로 서경성을 스킵하고 개경으로 직행한 뒤 고려 왕을 사로잡아 전쟁을 끝내는 것이었죠. 실제로 과거 거란은 발해의 요동 방어선을 스킵하고 바람처럼 진격하여 발해를 순식간에 멸망시켰던 전적이 있고, 유목민족의 특성상 보급이 없이도 말의 젖과 고기를 이용해 2주 정도는 자체 보급이 가능했으므로 세 번째 전략이 아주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거란 성종은 대략 12월 20일을 전후하여 개경을 향해 출발하게 되는데요. 한겨울 추위 속에서 직선거리로만 따져도 200km에다 멸악산맥과 같은 험로를 돌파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일주일 만에 개경에 입성합니다. 이때 고려의 왕 현종은 거란 성종의 결정에 경악하며 전라도 나주를 향해 피난을 떠나는데요. 거란군의 도착이 임박한 상태에서 아슬아슬하게 출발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현종을 호위했던 사람은 다름 아닌 서경성에서 탈출한 지채문이었습니다. 한편 개경에 도착한 거란군은 현종이 없음을 확인하고는 약탈과 방화를 명령했고 개경은 쑥대밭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와 동시에 거란군은 날랭 군사들을 선발해 추격대를 편성해서 현종의 뒤를 쫓습니다. 당시 몽진을 떠난 현종의 피난길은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한편의 드라마인데요. 저희 채널의 인물탐구 현종편을 보시면 자세한 과정이 나와 있으니 이 영상에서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도 고려를 구한 또 한 명의 영웅이 등장하는데 그는 바로 고려 최고의 타짜 하공진이었습니다. 하공진은 피난 중인 현종을 만나 현종의 친필 항복 문서를 받아들고는 아주 대담하게도 역으로 거란군 추격대를 찾아가는데요. 당시 거란군은 백기를 들고 태연히 걸어오는 하공진을 보고는 벙쪄서 일단 추격을 멈춥니다. 이때 거란군들은 몰랐던 사실이지만 거란군과 현종의 몽진 행렬은 불과 10여 킬로미터 거리까지 좁혀졌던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하공진은 이런 급박한 상황을 잘 알고 있었지만 아주 태연하게 우리 고려 땅의 남방은 수천 리가 넘고 우리 왕은 이미 남쪽 끝까지 도망갔소 라고 뻥카를 칩니다. 당시 하공진이 워낙 포커페이스였기 때문에 이에 속아 넘어간 거란군은 추격을 포기하고 하공진과 함께 거란 성종이 있는 개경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거란 성종의 앞에 간 하공진은 엄청난 위압감 속에서도 쫄지 않고 고려의 왕은 이미 거란의 황제에게 항복했고 거란의 신하가 되겠다고 맹세했지만 지금은 거란 황제의 노여움과 군대가 무서워서 일단은 남쪽 끝까지 도망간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거란 성종은 자기가 그 말을 어떻게 믿느냐며 의심했는데요. 사실 더 이상 전쟁을 이어나가는 것도 무리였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공진은 이런 성종의 의중을 날카롭게 간파하고는 자신은 고려의 고위관직에 있는 신하이고 거란 황제의 포로가 될 테니 자기를 데려가고 만약 고려왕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자기를 죽여도 좋다라고 목숨을 건 베팅을 하죠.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간파했던 하공진의 베팅은 결국 성공해서 거란 성종은 포로로 잡은 하공진과 현종의 항복 문서를 챙겨서 더 늦기 전에 회군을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회군하는 길에 보이는 고려의 백성들을 죄다 거란 땅으로 잡아가서 훗날 고려를 박살내버리고 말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하지만 강동 육주에서는 이미 양규의 부대가 거란군을 습격해 많은 적을 죽이고 고려 백성들을 구출해내고 있었습니다. 양규의 부대는 전쟁 초기에 거란군이 병력을 떼어 남겨두었던 무로대 습격을 시작으로 북동쪽으로 바람처럼 진격하며 거란군을 타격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김숙흥이라는 청년 장수도 등장하였는데요. 그는 귀주에서 출발해 거란군의 퇴각로를 따라 북서쪽으로 진격하며 도망치는 거란군을 집요하게 공격해 역시 많은 적을 살상하고 수많은 고려 백성들을 구출했습니다. 이들이 올린 전과는 화면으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양규와 김숙흥은 여러 차례에 걸쳐 수만 명의 거란군을 죽이고 많은 고려 백성들을 구출하는 전과를 올립니다. 특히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김숙흥이란 청년 장수의 공적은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죠. 이렇게 북동쪽으로 진격하던 양규와 북서쪽으로 진격하던 김숙흥은 약속이라도 한 듯 극적인 상봉을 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의 부대가 마주친 곳은 지금의 의주 부근인 애전이란 곳이었습니다. 정확한 기록은 존재하지 않지만 아마도 각자 외롭게 싸우던 두 장수와 그 휘하의 병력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감개무량해하며 그간의 회포를 풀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하지만 즐거운 시간도 잠시 그들의 앞으로 거란군 수천 명과 그들에게 잡힌 고려 백성들이 오고 있다는 보고가 날아듭니다. 이 소식을 접한 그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거란군에게 사납게 돌격하여 거란군을 무너뜨리고 백성들을 구출하기 시작하였는데요. 바로 그때 하필 뒤따라오던 거란 성종의 대병력이 나타났습니다. 거란군에게서 갓 구출한 수천 명의 백성들을 아직 완전히 탈출시키지 못한 상황에서 양규와 김숙흥은 자신들의 목숨을 포기하고 끝까지 싸우기로 결의합니다.
이 전투에서 그들은 거란의 대병력을 맞이하여 화살이 다 떨어지고 병장기들이 부러지도록 싸웠다고 전해집니다. 마지막 순간 양규와 김숙흥은 적진으로 용감하게 뛰어들어 적들을 무수히 베다가 비오듯 쏟아지는 화살에 맞아 전사하였으니 때는 서기 1011년 1월 28일이었습니다. 중년의 백정노장 양규와 그가 참으로 대견하게 여겼을 아직 상투도 올리지 않은 청년 장수 김숙흥의 최후는 당시 고려인들의 귀감이 되어 대대손손 회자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고려군에게 질려버린 거란군은 의주를 그냥 지나치고 압록강을 건너기 전에는 많은 병장기와 갑옷들을 버리고 허겁지겁 철수하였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은 고려군은 주변에 매복해 있다가 거란군이 강을 반쯤 건넜을 때 기습하여 수천 명의 거란군을 죽이는 전과를 올립니다. 거란군의 입장에서 보면 강을 건너는 도중에는 반격을 위한 진영을 꾸리기가 어렵고 고려군을 등진 상태로 강을 건너야 했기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거란 성종은 고려의 항복문서를 받아가긴 했지만 고려 땅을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엄청난 손실을 보았기에 이를 빠득빠득 갈면서 자기네 땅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약 두 달간에 걸친 거란의 2차 침입에서 거란군은 중간 지휘관들과 정예병들을 많이 잃었다고 하는데요. 거란의 역사를 기술한 요사를 보면 이때 중간 지휘관들을 충원하기 위해 글을 읽을 줄만 알면 모두 장교로 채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또한 이때부터 국경지대의 거란족과 여진족들이 고려로 귀순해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는 고려가 결코 이 전쟁에서 패배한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한편 이 전쟁에서 활약한 양규와 김숙흥은 고려 최고의 영웅으로 추앙받았고 그들의 식솔들은 현종으로부터 대대손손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많은 재물을 보상받았습니다. 또한 양규의 아들 양대춘은 이때 벼슬길에 올라 훗날 재상의 지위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와 함께 서경성을 지켜낸 강민첨은 이때부터 승승장구하며 승진을 거듭하였고 거란의 3차 침입 때에는 강감찬 장군의 바로 아래인 부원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 고려는 거란과의 전쟁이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거란의 사신과 곡물을 보내 군사를 돌려 돌아가준 것에 감사를 표하는 노련한 외교를 펼쳤지만 끝끝내 거란에게 약속했던 고려왕의 친조는 하지 않았습니다. 거란 성종은 이에 분노하여 포로로 잡아간 하공진을 죽이겠다며 협박하는데요. 이에 하공진은 야음을 틈타 탈출을 시도하지만 아쉽게도 추격대에게 붙잡혀서 성종의 앞에 끌려갑니다. 여기서 거란 성종은 끝까지 고려만을 섬기는 하공진의 기개를 높이 사서 자신의 밑에서 일해볼 생각이 없냐며 회유했지만 하공진은 타짜답게 어떻게 늑대 새끼가 개 밑으로 들어가냐며 초연히 죽음을 맞이하였다고 전해집니다. 한편 거란의 2차 침입이 끝난 후 1014년부터 1017년까지 거란은 고려왕의 친조와 강동 6주 반환을 주장하며 세 차례에 걸친 침입을 하는데요. 그때마다 고려군의 강동 6주 방어선에 가로막혀 퇴각하였습니다.
하지만 거란제국 최고의 황제로 평가받는 성종은 여기서 포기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요. 명장 소배압을 총지휘관으로 하여 아직 건재했던 우피실군을 비롯한 10만의 정예병을 양성합니다. 거란은 이제서야 고려를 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수십만의 대군이 아닌 똘똘하게 훈련된 최정예 병사들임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리고 고려는 강감찬과 강민첨이라는 명장 듀오를 등용하고 보병으로 기병을 효과적으로 상대하는 방법을 연구하면서 나름의 대비책을 수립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고려와 거란 사이에 이어지던 오랜 악연의 끝을 보게 될 거란의 3차 침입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위키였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